안에 빚어가십니다. 우리가 늘 말씀 속에 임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들이 얼마나 위대합니까, 여러분. 우리도 한 영혼 한 영혼 아버지가 보실 때 내가 너희를 이렇게 위대하고 보배롭고 존귀하게 하나님 우리를 빚으시고 만드셨다라는 것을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가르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마다 믿으셔서, 그죠? 가장 중요한 거는 믿는 것이 중요하죠. 그것을 믿고 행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열매는 우리가 가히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의 열매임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서 어떠한 말씀이든지 나와 상관없이, 항상 중요한 건 그렇죠. 나와 상관없이 우리가 믿고 그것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은 그 안에서 자신의 뜻을 우리에게 보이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일대기를 보면서 이제 아브라함의 마지막 그러한 삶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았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 삶의 열매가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을 보여주죠. 그러니 우리가 아브라함의 시작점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그 마침점까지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들이 무엇이냐면 아버지의 말씀대로 사실은 그 뜻대로 행하였음을 우리에게 보게 해요. 그러니 우리도 늘 이런 고백을 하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는 날마다 그 말씀을 순복하며 갑니다. 우리는 이런 고백을 하죠. 그리하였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길에 형통의 복을 주실 것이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서 그 뜻을 보이셔서 우리가 살아갈 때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아니하여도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할 줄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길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역사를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의 거룩한 뜻을 오늘 이 시간에 마음에 새기셔서 우리의 자손 대대로 이것이 계승되어질 뿐만 아니라 늘 그들의 삶까지도 아버지의 말씀 안에 순적하게 아버지의 그 열매들을 맛보아 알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말씀은 지난번에 우리가 아브라함이 엘리에셀을 통하여서 그에게 자기의 고향으로 가서 이삭의 아내를, 그죠? 아내를 데리고 오라라는 명령을 보이시죠. 근데 우리가 보면 아브라함이 이 엘리에셀하고 언약을 맺을 때 그 한마디 한마디의 말씀을 기억하다 보면 어쩌면 이런 말을 사람이 할 수 있을까? 근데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말씀하셨고 또 하나님이 그 말씀을 통하여서 역사하심을 믿고 바라보는 자들이라면 그들의 입에서 하는 모든 말들이 다 아버지의 말씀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은 항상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또 계획한 바도 자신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면 아버지께서 반드시 그 모든 것을 이행하실 것을 확실히 신뢰하고 믿고 또 그것을 언약으로까지 맺어가면서 자기의 종들에게 그 믿음을 보여줌을 우리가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엘리에셀이 그 믿음을 가지고 엘리에셀이 그 아브라함이 원하는 그 땅을 오는 동안에도 그 엘리에셀의 믿음을 봐도 우리가 감탄을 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너무나 충신이었다라는 거죠. 믿음이 없고 오직 나의 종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도 쉼없이 아버지께 기도하고 또 쉼없이 하나님께 의탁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이루어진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 머물 때마다 이 엘리에셀이 했던 것이 뭐냐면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면 우리의 삶도 매 순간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인생을 살죠. 그래서 우리는 늘 계획되어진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누가 오늘 이 시간 이후의 일들을 누가 계획할 수 있고 또 이 시간 이후의 그 시간을 누가 내 시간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우리 모든 생사 화복을 주관하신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한 것처럼 아버지께서 오늘 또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두셔서 주님의 뜻을 알고자 그 뜻대로 사는 자들에게 자신의 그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 속에 여러분의 길을 보시고 또 말씀 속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바로 깨달으셔서 지금 현실적으로 우리의 삶과 또 하나님의 말씀이 맞지 않더라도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믿음으로. 그죠? 하나님이 뭐라 하셨는지 그 말씀하신 그 믿음을 붙잡고 나아간다면 반드시 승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첫 절에 보니까 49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이제 당신들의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라는 엘리에셀의 고백이 있어요. 이 말이 무엇이냐면 내가 아브라함이 원하는 대로 그 고향에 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순적하게 아브라함이 원하는 대로 이삭의 아내 리브가의 집까지 도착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내가 무엇을 행하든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모든 것들이 이행되어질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와 같이 나는 이제 여기까지 이 목적지까지 도달했고 이 하나님의 뜻을 이미 나는 알고 있으니까 이젠 당신들의 몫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이 당신들의 몫이 누구냐면 리브가의 가정의 그 엄마 아버지가 이제 리브가를 어떻게 할 것인가의 그 목적을 자신들에게 깨닫게 하라라는 말과 같아요. 그러니 50절에 보니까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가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우리가 보면 엄청난 믿음의 고백들을 해요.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보냈고 또 보낸 그 자리에서 믿음의 사람들을 영접하고 또 영접하면서 그들이 선포하는 모든 말들이 다 주 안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줘요.
그러니 모든 것들이 순적할 수밖에 없고 협력해서 선을 이룰 수밖에 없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 오늘 이 리브가의 가족도 뭐라고 고백해요? 여호와로 말미암았으니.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내 계획도 아니었고 우리가 생각해낸 것도 아니다. 우리는 갑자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 모든 것을 지금 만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것이 권한이 전혀 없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가부를 말할 수 없다라는 건 뭐냐면 좋다, 나쁘다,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우리의 생각을 넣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믿음을 봐도 우리가 큰 믿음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내가 쓰시겠다고 하신다면, 하나님이 이것이 옳다고 하신다면 그 앞에서 그것을 대하는 이들의 태도를 말해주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와 상관없이 아버지가 원하신다면, 하나님이 행하고자 하신다면 그것이 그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 지금까지 이 모습을 봐도 얼마나 아름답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은 이처럼 아름다운 사람들을 만나게 해서 또 순적하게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의 도구로 사용하고 계시는 것을 볼 때마다 우리의 삶도 이랬으면 좋겠다. 그죠? 우리의 삶도 우리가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길을 갈 때에 이렇게 우리를 예비하고 또 우리를 맞아주고 또 그 안에서 선대하는 모든 이들 속 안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선행이 것들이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아름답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이런 삶이라면 살만하겠죠. 그리고 아름답죠. 그러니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되어졌을 때 이러한 열매들이 맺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기에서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이와 같은 엄청난 말을 하죠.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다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열매가 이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항상 중요한 것이 뭐다? 말씀대로 행하옵소서. 그러니 우리가 말씀이 행하라 하면 행하고 멈추라 하면 멈추고 하나님이 그것을 원치 아니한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뜻과 같이 이것을 원치 아니할 수 있는 마음만, 이 합한 마음만 있어도 우리의 삶에 무엇이 부족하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면 뭐 할 수 없다? 우리는 부족한 것이 없대요. 그러니 이 인생 속에서 우리가 지금도 가라고 목마르고 부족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계획과 내 섭리와 내 뜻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목마를 수밖에 없고 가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대로 그 말씀을 완전하게 신뢰하고 가면 날마다 그들은 어떤 것을 만나게 된다? 우물을 만나게 돼요. 생명의 샘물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라고 말해요. 우리가 엘리에셀의 위대한 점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엘리에셀에게 언약을 맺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을 해요. 근데 이 전달하는 그 아브라함이 엘리에셀을 통하여서 그 모든 것을 이루기를 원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보면 이 시종은 자기가 믿음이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 말씀을 직접적으로 들은 것도 아니에요. 누구를 통해서 들었다? 아브라함 주인을 통해서 이것을 들었는데도 하나님을 통해서 듣는 것처럼, 하나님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행하는 것처럼 시종일관 아브라함의 종의 그 모습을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보면 이 리브가를 만날 때에도 이 엘리에셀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고 낙타와 종들이 있어요. 그때 이 엘리에셀을 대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엘리에셀을 어떻게 보면 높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당신의 모습을 봐도 어떻게 보면 그냥 일반인과 같이 보이지 않아요. 근데 거기다가 더 중요한 거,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니까 그들이 더 이 엘리에셀을 위대하게 여겨요. 근데도 한 번도 자기 자신을 교만하게 여기지 않고 항상 그들 앞에서도 그 무엇을 보여주냐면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다. 아브라함의 뜻대로만 행하는 자이니다 라는 것을 멈추지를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뜻대로 이루어진 그 자리에서는 반드시 엎드려서 하나님께 그 경배를 하고 예배를 드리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또 이 말씀 앞에 리브가의 가족에게 이와 같은 것들을 다 설명하고 또 리브가의 가족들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아니라 당신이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이 모든 것이 되어지기를 원한다고 고백하니까 오늘 이 엘리에셀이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자리에서 그 말씀의 응답 자리에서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배를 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이 모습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예배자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예배자라고 하는 진정한 의미가 무엇이냐면 아버지를 본다라는 거예요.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의 뜻을 내 뜻으로 내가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자들만이 그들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 무엇이냐면 진짜 찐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고 찐 하나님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그 아버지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고백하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아브라함의 삶을 보면 부족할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가는 곳곳마다 재물이 많았고 또 그들에게 종들, 가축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은 항상 보면 하나님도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지만 아브라함도 사람들에게 굉장한 선대를 행하기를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거저 얻지를 않아요. 거저 먹지도 않아요. 그리고 거저 주는 것에 대한 반드시 그것에 대한 확실한 화답을 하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이 엘리에셀을 자신의 고향으로 보낼 때에도 반드시 리브가가 자기에게 올 것이다라는 걸 확신하고 무엇과 함께 보냈다라고 말하냐면 낙타 10필과 많은 재물을 보냈다라고 말을 해요. 이 말의 뜻이 무엇이에요? 이런 상황이 올 때 반드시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것까지도 누구는 알고 있었다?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아브라함의 여기까지의 삶을 보면 무엇이 막히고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이 그 삶 안에서 걱정, 근심, 염려하는 것이 무엇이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아버지 말씀대로만 행하면 하나님을 항상 순적하게 만나게 하셨고 순적하게 그 일들을 바로 눈앞에서 거추장스러운 것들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가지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올곧은 길을 갈 때에 반드시 그 길 앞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어져 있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또 이와 같이 은금 패물이 무엇이에요, 여러분? 결혼. 이것은 결혼 자금이다라는 거예요. 당신의 딸을 우리에게 보여준, 우리에게 허락한 것에 대한 결혼 지참금으로 이것을 가지고 와서 이것을 너희에게 주기를 원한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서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죠? 여기까지 가는 시간이 20일이라는 시간이 걸렸다라고 말해요. 근데 그 길 자체가 결코 평탄한 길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아들에게 너희가 이 모든 것들을 다 행하면 그곳에서 우리가 왜 잠깐은 안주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그러한 힘을 이 엘리에셀은 원하지 않아요. 이 엘리에셀이 오늘 여기서 고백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 일이 맞춰질 때까지 나는 절대로 그곳에서 안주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엘리에셀이 뭔가를 행할 때마다 똑 부러져요, 여러분. 근데 우리도 그렇죠. 누군가가 내 종이라면, 누군가가 내 아랫사람이라면, 그죠? 예수님도 우리가 예수님의 종이라면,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만 행하면 예수님은 얼마나 합한 자라 생각하고 기뻐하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엘리에셀을 의지했다. 자신의 후손까지도 생각하면서 후대에까지도 그 모든 것을 계승하려고 생각했던 그 마음이 있었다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서 나타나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시종일관 아브라함의 종으로서 그 길을 벗어나지를 않아요. 그러니 오늘 또 여기에서 보니까 뭐라고 얘기를 해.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 이것이 어찌 보면 지극히 당연한 거죠. 왜냐, 갑자기 와서 갑자기 내 딸을 자기의 아들의 며느리로 자기가 데려가게, 아내로 데리고 가겠다고 이렇게 해서 바로 데리고 간다고 하면 그 누가 보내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보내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사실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죠? 이것이 아버지가 원하는 것이라면 이것을 어떻게 행하겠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 앞서 아버지가 얘기했던 것이 뭐냐면 아브라함이 나이 들어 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 언제 무슨 일이 있을지 사실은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뭔가를 행해도 속히 행해야 하는 거예요. 뭔가를 행해도 지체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또 느껴야 하는 것이 뭐냐면 선을 이루되 속히 행하라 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안주하고 머물러 있다 보면 이 가족들도 갑자기 마음이 육의 생각으로 바뀌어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이 했다 하시고 아무리 하나님이 그 역사를 지금까지 보여줬다라고 우리에게 다 말해도 며칠을 지나봐봐요. 우리의 생각 속에서 처음에는 뭔가 이런 아주 선한 계획들이 우리 속에서 떠오르다가 이것이 시간이 지나다 보면 갑자기 그 생각이 전혀 없어지고 내 생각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내 뜻이 들어와 버리면 하나님의 것이 없어져 버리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항상 아버지는 하나님의 것이라면 놓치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면 즉시로 속히 그 앞에서 순복할 뿐만 아니라 순종해야만이 그 열매, 그 선한 것들을 고스란히 잃지 않고 얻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말하죠. 리브가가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죠? 이 엘리에셀이 뭐라고 얘기를 해요? 내가 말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이럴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그 말씀하시는 대로 한 번도 어그러짐이 없이 여기까지 그 길을 나에게 제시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다른 길이 무엇이냐? 나는 속히 돌아가서 아브라함을 배옵는 것이 그 뜻이 지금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뭐라고 얘기를 해요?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이것이 내 목적이다. 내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이 약속하시죠. 말씀하시죠. 우리가 어떤 일들을 만날 때마다 항상 주님은 뭐래? 염려하지 말라 그래요. 걱정하지 말라 그래요. 그리고 더 중요하고 구체적으로 얘기할 때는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너희에게 할 것이니까 너희는 이 마음을 지켜내라 라고 하나님이 항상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 외의 것들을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 그 말씀만 기억하고 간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냐라는 걸 순적하게 만날 만한 때, 내가 기도하기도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이 고백했던 것처럼 천사들을 보내서 그 모든 일들을 완전하게 완비해 놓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믿음이 있다면 오늘 누구와 같은 믿음을 가져야 한다? 엘리에셀과 같은 믿음을 소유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기에서 <clears throat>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다 하고, 이제는 우리의 생각은 이제 내려놓고 그러면 주인에게, 그 주인공에게 한번 물어보자. 만약에 그가 아니라 하면 우리도 그 뜻대로 할 것이다 라는 마음을 보이죠. 그러면서 이와 같이 고백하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뭐라고 해요? 가겠나이다. 그죠? 우리가 여기에서 무엇을 볼 수 있었냐면 리브가의 성숙한, 그죠? 신앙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리브가는 이럴 만한 존재다라는 것이 결론이 맺어져 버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엘리에셀이 만날 때에도, 처음 대면할 때에도 그 모습 자체가 하나님이 만날 만하게 한 그러한 여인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엘리에셀이 먼저 이 여인을 만나기 전에 기도를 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아버지가 원하는 땅에 왔습니다. 그러니 이제 내가 기도하는 대로 그대로 하나님 만나게 해 주옵소서. 근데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나로 물을 마시게, 이 여인을 만나면 나로 물을 마시게 할 뿐만 아니라 내 낙타에게까지 물을 먹일 수 있는 여인이라면 하나님이 주신 여인으로 내가 믿겠나이다 라고 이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항상 중요한 게 뭐였어요? 이 기도가 마치기도 전에 그 여인이 내 눈앞에 딱 등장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말은 무슨 말과 연관이 되냐면 아브라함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너보다 앞서 이미 천사를 보내서 그 모든 길을 예비해 놓았다라고 누가 얘기를 해? 아브라함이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 나는 기도를 하고 이것을 실행하기 위해서 기도를 하고 가지만 하나님은 어떠하셨다라는 거예요. 이미 다 작정하시고 이 복을 다 여호와 이레 예비해 놓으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이 말씀이 믿어진다면 우리도 어떠해야 하냐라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 눈앞에 펼쳐져 있지 않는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런 일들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천사가 이 모든 것을 앞서 해 놓으셨을 거야. 그러니 우리는 뭐만 붙잡고 가면 돼? 말씀만 붙잡고 가면 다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이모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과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이들이 그들을 보내면서, 리브가를 보내면서 그 가족이 뭐라 하고 있냐면 축복을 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무엇이냐면 이 축복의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그죠? 우리가 22절에 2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리고 난 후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오늘 이 똑같은 말씀의 축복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브라함이 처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아브라함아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되고 사라에게 열국의 어미가 될 뿐만 아니라 하늘의 별, 바다의 모래와 같이 너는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라고, 그리고 너는 창대해질 것이다라는 약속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약속을 누구에게 지금 또 하나님이 입을 열어서 하게 하냐면 리브가에게. 왜냐하면 리브가는 누구냐라는 거예요. 복의 씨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통하여서 이 약속의 말씀들이 이루어지는 딸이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리브가와 같은 영적인 축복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에요. 그러니 우리 한 사람을 통하여 천을 낳고 만을 낳을 뿐만 아니라 천하 만민의 열국의 어미가 바로, 열국의 아비가 바로 우리 자신들이다라는 것을 믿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말을 믿으시면 하나님은 지금부터예요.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을 통해서 수없이 많은 영적인 자녀들을 낳을 수 있는 축복을 주실 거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이 우리를 축복해주고, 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이 우리를 선대해주고, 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이 우리를 이와 같이 인정하고 환대하면서 우리를 섬겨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셨는지 그 말씀의 길만 가면 우리의 인생은 이 길에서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젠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이야, 그죠? 항상 중요한 게 그거잖아요. 나는 왜 이 모습 이대로야 라고 생각하는 그 이유를 이제는 아시겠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이루려고 하지 못했기 때문에 항상 비천한 나의 모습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의 말씀 앞에 지금부터 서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서 아버지가 위대하게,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위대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높이시고 하나님의 여러분들을 환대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또 성찬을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아버지, 내가 엘리에셀이 되고 내가 아브라함이 되고 내가 리브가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 어떤 환경이 우리에게 와도 오직 그 복음의 말씀 앞에서 순복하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갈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이보다 더 큰 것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축복의 열매로 그것을 맺게 하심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셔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 믿음을 달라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달라고 그 말씀 안에 더 큰 은혜와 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해 달라고 우리 주여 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